안녕하세요. 주중에는 세무사, 그리고 주말에는 농사짓는 자닮세무회계 송애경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에게 제가 평소에 좀 궁금해하고 그리고 제가 관심을 갖고 있는 재테크와 연결시켜서 보는 분야 중에 하나인데요. 이 분야를 제가 혼자만 조금 알고 있기에는 조금 그래가지고 요거 정보를 여러분에게 좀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세금과 관련된 내용은 아니고요, 여러분. 우리가 나이가 들고 그리고 우리가 은퇴가 지금 60에 이루어지고 그 이후에 우리가 살아갈 날들이 참 많이 남아있잖아요. 그리고 요즘 이제 우리 사회 대두되는 그 이슈 중에 하나가 정년이 없는 그런 사회로 가는 것을 지향을 하고 있는데, 요 내용과 관련해서 과연 정년은 없지만 그래도 우리가 나이가 들고 그러면은 우리가 한창 일할 수 있는 그 나이에 비해서 소득원이 줄어드는 거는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재테크는 항상 관심을 가지고 보셔야 되고, 그리고 우리가 연금형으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자금과 관련돼서도 역시 촉각을 세우셔야 되잖아요. 저도 여러분과 마찬가지로 이제 저도 이제 50이 넘다 보니까 내 노후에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데 생활비라든가 이러한 병원비 그런 것을 이제 어떠한 자금으로 활용을 할까 그러면서 연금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저와 마찬가지일 것 같고, 그래가지고 여러분 우리 같이 공유하고자 이제 제가 모르는 사항은 여러분들이 저를 좀 이끌어 주시고요. 제가 현재까지 좀 관심을 갖고 조금 본 그 내용은 여러분에게 오늘 썰로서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제가 관심 있는 분야가 어떤 분야냐고요? 저는 이제 부동산에 관심도 좀 갖고 있긴 하지만, 이제 최근에 들어서는 이제 좀 한 몇 년 되긴 했습니다. 연금 쪽과 관련돼서 산지연금에 대해서 좀 관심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산지연금과 관련돼서는 우리가 나온 지가 사유림 매수제도라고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가지고 언론에서도 많이 이제 홍보도 하고 산림청에서 많이 홍보하잖아요. 매수와 관련돼서. 그래서 이게 나온 지는 얼마 안 됐어요. 본격적으로 22년도 9월인가 언제부터 이렇게 사유림 매수제도가 이게 더 변화가 돼가지고 더 이제 적극적으로 홍보를 하고 있다 그러는데, 오늘은 이 산지연금에 대해서 제가 같이 썰을 풀어드리고자 합니다. 산지연금은 여러분 산림청입니다. 산림청 홈페이지를 가셔야 되는데 거기 가서 그 내용을 제가 발췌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보도된 자료 그대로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제 산림청 홈페이지를 들어오시면은요, 여러분 이렇게 이게 산림청 홈페이지 본페이지입니다. 들어가시면 행정정보를 클릭을 하시고, 행정정보를 클릭하시면 좌측 상단에 사유림을 삽니다가 있어요. 삽니다라는 그 탭을 클릭을 하시면요, 보면 지금 24년 7월 이게 계속 해서 올려요. 이게 우리나라가 산림청이 남부, 북부, 동부, 서부, 중부 이렇게 해가지고 다섯으로 이렇게 다섯 개 지방 산림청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그 다섯 개 지방 산림청에서 계속 이제 매수 그 계획 공고 등을 변경된 거나 그런 거를 올리거든요. 해서 이제 매년 올립니다. 근데 저는 지금 현재 경기도 지금 제가 고양시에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북부지방 산림청을 들어갑니다. 북부지방 산림청을 이제 클릭을 하시면 여기서 보시면은 이게 자, 보시면 첨부 파일이 있잖아요. 첨부 파일을 클릭을 해서 들어가시면 됩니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파일을 열기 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요 내용을 한번 제가 아까 금방 훑어봐가지고 이제 요 내용을 한번 여러분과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산림청에 이렇게 이 내용 외에 또 이제 보시면은 자, 요게 제가 이제 그 산림청에 보면은 산림청 홈페이지 들어가시면은요. 검색어에다가 산지연금이라고 한번 쳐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그러한 그 내용에 요게 동부지방 산림청에서 이제 올린 건데 똑같아요. 내 산 팔고 10년 연금 수령하자 이 캐치플레이를 걸고 이렇게 광고를 하는 건데 홍보를 하는 거거든요. 보시면 한번 훑어볼게요. 산지연금이라는 게 여러분 아무 산지나 되는 게 아니에요. 이제 공익용 산지에 이제 해당이 돼야 되는데 한번 훑어보시면은 이제 매수 대상 산림은 도시숲이라든가 생태숲, 산림보호구역, 이제 그리고 산림 관련 법률 또는 다른 법률에 따라서 국가가 보존할 필요가 있는 공익용 임지에 대해서, 공익임지에 대해서만 매수 대상 산림으로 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 매매 대금은요, 일단 40%는 먼저 지불하고요. 왜 그러냐면 우리가 산지연금을 이제 그 받기 위해서 이제 요 산림청하고 협의가 되고 뭐 매도 승낙이라든 승낙서를 우리가 접수를 시키면 이제 산림청에서가 대상지를 검토하고 결정이 되고 그리고 나서 감정평가를 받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산지 소유주와 그리고 산림청하고 계약이 체결되잖아요. 그러면은 계약 체결되고 이제 그 금액에 대해서 어떻게 지급이 될 것인지 협의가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먼저 계약 그 매수 대금의 40%는 지불이 됩니다. 왜 그러냐면 이 사람 산림청에서가 그 매도인의 산지에 대해서 소유권 이전을 하기 때문에 양도가 발생을 해서 양도소득세를 내라는 그런 명목으로 해서 40%를 먼저 선지급을 하면 그걸 갖고 양도소득세를 내시고 나머지 60%를 갖고요. 10년간 이제 120개월입니다. 120개월간 매월 분할해서 지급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그 액면 금액만 분할해서 지급을 하는 게 아니고 매매 대금은 이렇게 10년간 120개월로 매월 분할해서 지급을 하고 이자액 2%를 보장을 해주고요. 그 나머지 금액, 매매대금 중에 이제 나머지 잔존하는 그 금액에 대해서 이자액 2%, 연 2%를 이제 그 고려해서 이자액을 지불해주고 지가상승 보상액입니다. 보상액인데 현재 2.85%인가 요 지가상승 보상액까지 이제 같이 총 지급금으로 지급을 합니다.
이제 그렇게 해서 이런 절차가 이루어지고요. 자, 이제 제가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북부지방 산림청에서 2024년 7월 8일에 이제 공고한 그 공고문인데요. 2024년도 국유림 사유림 매수계획 공고안입니다. 보시면은, 자, 보시면 우리가 북부산림청에는 이 지역, 춘천, 홍천, 서울, 수원, 인제, 그리고 민북 지역, 이제 민간인 통제구역이잖아요. 민통선이라 그러는데, 그쪽에 산림 지역까지 이제 일시 이제 경영임지 산지연금형, 우리 궁금한 건 산지연금형이잖아요. 이게 이제 면적 얼마 정도를 헥타르입니다. 여기 총 163헥타르를 이렇게 예산 얼마 잡혀 있다. 자, 100만, 1000만, 억, 10억, 33억입니다. 33억 원 정도의 33억 5천만 원 정도의 그 예산안이 잡혀 있습니다. 요 금액만큼 지금 매수의 그런 그 매수 계획을 지금 공고를 하고 있고요. 우리가 일단 궁금한 것은 이제 그래 그럼 산지를 갖고 있으면 내가 산지연금을 받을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그럼 내가 과연 보유하고 있는 산지 요게 산지연금 대상이 될까? 아니면 그래 요 산지연금 그러면 그거를 우리가 투자를 해가지고 경매라든가 공매를 통해서 취득을 해서 요거를 그럼 산지연금으로 이렇게 바꿀 수, 그 투자 목적으로 이제 투자해보는 건 어떨까라는 생각을 많이 갖고 계시잖아요. 저와 마찬가지로. 그래서 이렇게 산지연금을 이제 무조건 모든 산지가 되는 게 아니고요. 그럼 어떤 산지가 매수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매수의 대상에서 제외되는 산지는 어떤 게 있는지 그 조건 등을 저와 함께 오늘 같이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일단은 매수 대상지 심사 기준은요, 매수한 산림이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산림경영임지, 그리고 두 번째 산림공익임지, 그리고 세 번째 산지연금형 사유림 매수임지, 이렇게 세 가지로 구분을 해가지고 산지연금을 이제 받을 수 있는데, 그 매수한 산림의 첫 번째 산림경영임지는요, 여러분 매수 대상지가요 네 가지로 구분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국유림 확대 계획지 내 산림. 국유림 확대 계획지 내 산림이라고 하면 요건 아마 산림청에서 요 자료를 갖고 있으니까 요것을 찾아보셔야 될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이 많이 갖고 계시거나 만약에 투자하려고 하는 그 산지가 국유림에 접해서 이어져 있거나, 이게 인접지역이에요. 붙어 있거나 둘러싸여 있는 산림이어야 되고요. 세 번째가 임도, 임도 아시죠? 그 산에 도로 있잖아요. 그리고 사방댐 부지 등 국유림의 경영 관리에 필요하다라고 인정되는 토지. 이게 어떤 겁니까? 산림청에서 판단을 하겠죠. 그리고 네 번째가 우리가 많이 지금 재테크할 때 이제 감안을 하셔야 되는 건데, 국유림 집단화 권역에 있는 산림으로서 기존 국유림부터 제가 2번에서는 붙어 있어야 된다 그랬잖아요. 근데 띄어져 있어요. 근데 1km 이내인 경우에는 1헥타르 이상 면적이 커야 됩니다. 1헥타르 이상이라 그러면 한 3,000평 정도 되는 거거든요. 그리고 1.5km 이내이다 그러면 그때는 2헥타르 이상, 2km 이내이다 3헥타르 이상, 그리고 2km 이상 떨어져 있다 그러면 무려 5헥타르 이상만이 매수 대상이 되겠습니다.
매수 대상지 조건은요, 사업 착수의 시급성이 있어야 됩니다. 즉, 여기서 이제 보면은 매수 후에 경영계획을 수립해서 5년 이내 산림 경영이 필요한 임지라고 해서 그 시급성이 있어야 되는데, 우리가 여기서 주의해서 보셔야 될 것은요, 여러분, 이 매수 대상지가요, 임도 계획 등으로 기계 장비라든가 인력의 접근성이 용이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맹지는 안 된다는 뜻이에요. 길이 있어야 돼요. 길이. 접근을 할 수가 있어야 되거든요. 내 땅이 중간에 산 중턱에 있어. 근데 맹지야. 첩첩 맹지인데 그러면 어떻게 장비나 이런 사람 인력이라든가 차량 같은 게 접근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한 땅은 우리가 산지연금 대상지에 해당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우리가 주의 깊게 보셔야 되는 게요, 평균 경사도가 30도 이하로 완만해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임지를 보다 보면 이렇게 그 모양이 이렇게 둥그렇게 있는데 이렇게 막 이렇게 꼬불꼬불 되어 있는 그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우리 그 지형도 볼 때 왜 그게 너무 이렇게 빽빽하면은 그 경사도가 굉장히 가파르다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땅은 안 되고 평균 경사도 30도 이하로 완만해야 이제 매수 대상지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좀 보셔야 될 게 자갈이라든가 <laughs> 암석이 없어야 돼. 5% 이하여야 된다니까 요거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국유림 확대지 계획, 국유림 확대 계획지 내라든가 국유림에 접해 있어야 된다. 그리고 국유림 집단화 권역에 있는 산림으로서 좀 떨어져 있다 그러면은 면적이 이제 어느 정도 돼야 된다. 그거 외에 더 중요한 게 접근성이 용이해야 된다. 그리고 두 번째 평균 경사도 30도 이하, 그리고 암석지 자갈이 5% 이하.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산지연금과 관련돼서 이제 그 조건 중에 가장 중요한 걸 뽑으라 그러면요, 총 4가지로 뽑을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 국유림에 접해 있거나 기존 국유림에서 떨어져 있다 그래도 일정한 면적 이상의 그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가 첫 번째고요. 두 번째가 접근이 용이해야 된다. 기계장비라든가 인력의 접근이 용이해야 된다. 그리고 세 번째가 평균 경사도 30도 이하. 그리고 네 번째, 자갈 암석지가 5% 이하여야 된다. 이렇게 총 4가지를 충족을 하셔야만이 우리가 산지연금을 신청할 수 있는 최소한의 조건을 성취한 걸로 저는 본다라고 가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중요한 게요, 이제 산림공익임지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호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이제 산림보호법이라든가 백두대간 보호에 관한 법률, 그리고 산지관리법, 산림문화휴양에 관한 법률 등에 따라서 매수 청구한 산림이어야 되고요. 그리고 국가가 보존할 필요가 있다고 인정되는 경우에 한해서 제한적으로 매수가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산지연금형 사유림 매수 임지는요, 우리가 이제 산지 산림경영 임지라든가, 자 보시면 산림경영 임지, 그리고 산림공익임지 외에 또 보셔야 되는 게 소양강 상류 지역의 산림안 그리고 인근에 있으면서 경작으로 인해서 토사 유출이 소양강 상류 지역이다 보니까 토사 유출이 우려가 있잖아요. 그런 우려가 있는 토지만이 사유림 매수 임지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많이 접할 수 있는 게 이렇게 산림공익임지, 즉 백두대간이라든가 우리가 산림문화 휴양에 관한 법률 등에 따라서 어떻습니까? 이 공익용 산지에 해당이 돼야 되고요. 그리고 산림경영 임지와 관련돼서는 네 가지 조건 제가 한 번 더 짚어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산지연금과 관련돼서 매수하지 않는 산림이 있습니다. 여기 주의하셔야 되는데 한번 저와 같이 보시면은 이제 그 저당권이라든가 지상권 등의 사권이 설정되면 안 되고요. 그리고 임목등기 되면 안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지적공부랑 그 실제 상황이 다르면 또 안 되고요. 그리고 공유집은 이제 공유지 있잖아요. 그것도 이제 안 되는데 원래는 네 사람, 이제 4인 이하의 공유지이면서 이 네 사람이 모두 이제 산지연금을 받겠다라고 해서 협의가 잘 이루어지면 4인 이내의 그 공유지는 해당이 됩니다. 하지만 공유지일지라도 공유자 모두의 그 매도 승낙이 없는 산림, 당연하잖아요. 이럴 경우에는 매수를 하지 않는다 그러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소유권이라든가 저당권 등을 대상으로 소송 절차가 진행 중인 것 역시 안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법률에 따라서 개발 절차가 진행 중이거나 진행될 것으로 예상이 된다. 역시 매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최근 1년 이내 소유권 이전 등 변동이 있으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취득하고 나서 어떻습니까? 1년 이상은 경과해야만이 어떻습니까? 우리가 산지연금을 이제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다음 국유림 확대 등을 할 수 없다든가 이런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중요한 거. 국유림 관리 소별로 기준 단가가 이제 이게 기준 단가가 없어졌다 그러거든요. 근데 너무 비싸면 안 돼. <laughs> 너무 기준 단가가 초과하면 안 된대요. 그래서 이제 1,000원 미만으로 이제 900 얼마 그런 게 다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공고하는 각 국유림 관리 소별로 그 기준 단가가 있으니까 그것까지 감안을 하셔야 산지연금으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매수가격 결정 그 절차를 한번 보시면은요, 우리가 보통 감정평가업자 2인의 감정평가액을 산술 평균한 금액으로 결정을 하고요. 만일 국가의 보조를 받아 임도라든가 조림, 숲가꾸기 등 그 산림 사업을 한 사람들이 요즘 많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러한 산림 사업의 준공일로부터 5년 이내에 이제 산지연금을 신청을 한다 그러면은 그때는 그 보조금 있잖아요. 받은 보조금 등을 공제한 금액으로 감정평가를 실시합니다. 이렇게 해서 매수 가격까지 매매대금까지 결정이 됐다. 그럼 지급 방식은 60%에 대해서 10년간 1개월 단위로 지급을 하는데 제가 앞서 설명드렸잖아요. 이자액 2% 인정해주고 지가상승 보상액 2.85% 적용을 해서 이렇게 매매대금 균등 지급액 그리고 이자액 그리고 지가상승 보상액으로 월 지급액이 결정이 됩니다.
여기까지가 산지연금과 관련돼서 이제 제가 좀 약간 엑기스라고 생각하는 이제 그런 사안을 여러분께 짚어드렸습니다. 우리가 참 이제 사람이 이제 우리가 수명이 많이 늘었잖아요. 늘었는데 우리가 진짜 건강하게 우리가 이 수명을 이제 우리 나이대로 살다가 갈 수 있으면 좋은데 참 건강이 안 좋잖아요. 저도 요즘 좀 건강이 조금 좀 안 좋아졌어요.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이제 건강이 부쩍 신경을 써야 되겠구나. 어떻게 보면 우리가 가장 할 수 있는 최고의 재테크는 우리가 건강 재테크라고 하는데 이제 이런 건강 재테크도 지키면서 그리고 너무 우리가 너무 지금 경제적인 활동을 하면서 어떠한 그 목적하는 바에 도달하기 위해서 지금 굉장히 우리 몸을 가속화시키고 있잖아요. 이제 차량에 보유하자 그러면 엑셀을 너무 지금 밟고 있잖아요. 한 임계치까지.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그렇게 임계치까지 여러분 몸에 엑셀을 그렇게 밟지 마시고 약간 늦추시면서 좀 숨을 고르면서 이제 쉬엄쉬엄 더디 좀 가시면서 우리가 현실에서 접근할 수 있는 것, 이제 나이가 들면 60이 넘으면 그때는 정말 연금밖에 정말 의지할 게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따박따박 받을 수 있는 연금이 어떻게 있을까? 우리 국민연금 있고요, 여러분. 그 다음에 주택연금 있고요. 그 다음에 농지연금 있고요. 그 다음 산지연금 있잖아요. 그 이외에도 사적연금도 많이 있지 않습니까? 이렇게 두루두루 여러분이 이제 마련해 놓을 수 있는 그런 재원 확보를 하면서 산지연금도 농지연금과는 달리 좀 접근하기가 까다롭진 않아요. 왜 그러냐면 농지연금 같은 경우에는 농지를 취득을 하면 농사를 지어야 되고 그 농지 취득일로부터 5년이 이제 뭐 5년 이상 그 자경한 경력이 있어야 되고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그리고 뭐 그런 이제 통작거리라 그랬잖아요. 뭐 30km 이내라든가 연접지라든가 그런 게 있지 않습니까? 제촌작용도 해야 되고. 근데 이 산지연금과 관련돼서는 이러한 제한은 없어요. 일단 취득하고 1년 이상 경과만 하면 되고, 근데 문제는 산지연금에 적합한 산지를 찾아내는 게 가장 관건입니다. 저도 한 2주간 이제 그 산지연금에 적합한 그런 경매 물건을 찾아 찾아 헤매고 헤맸는데, 되게 힘들더라고요. 힘들어서 정말 이게 쉽게 발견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까지 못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 관심을 갖고 찾아내려고 하고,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산지는 제가 지금 일산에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은 조금 요 산지연금에 이제 적합한 산지가 희소하고 많은 분들이 요즘 산지연금에 관심을 갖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투자하고 있어서 더욱더 만날 이제 인연이 더욱더 희박하긴 한데 그래도 끝까지 놓지 않으면서요. 항상 더디 가면서 관심을 갖고 이러한 산지연금에 적합한 임지는 없을까, 그런 임야를 우리가 관심 있게 쳐다보면서 이렇게 산림청에서 내놓는 이런 산지연금과 관련된 요 사유림 매수 제도에 대해서도 항상 관심을 갖고 찾아봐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같이 저는 세무사인데 여러분에게 이제 우리 같이 행복하게 앞으로 살아갈 그런 나를 위해서 산지연금에도 한번 가볍게 접근해보고자 이제 접근하자 그런 이제 저희 바람에서 오늘은 산지연금에 대해서 정보를 공유해드렸습니다. 제가 모르는 사항, 제가 놓치는 사항 여러분 저한테도 좀 알려주시고요. 여러분 우리 같이 행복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